안녕하세요, 조이입니다. 오늘은 조이 평창 무이예술관 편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자, 코스모스 길을 따라서 가봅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칙칙폭. 네!
<laughs> 예, 이건 뭐죠? 신기하게 생긴 게 있네요.
맞아요.
이거 뭘까요?
이거는 자,
무슨 기계 같은 걸로 만든 것 같은데요?
이제 기계입니다. 이것도 기계.
무슨 기계일까요?
그러세요? 그리고, 그리고 이 밑에는 구멍이 나 있어서 뭘 넣었을 것 같은데요?
뭐 넣었을 것 같아요? 두더지 넣은 거 아니에요, 거기?
뭐 넣, 아, 뭐 넣어서 이, 이쪽으로 끄덕여서 내리는 길일까요?
아, 그래요? 네.
자, 한번 안에 볼까요?
네.
돌라 돌비치도 있어요.
돌멩이만 엄청 많은데요? 네.
자, 이제 또 가볼까요?
네, 저 밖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이거 뭐죠?
정답! 고슴도치예요.
맞아요. 고슴도치예요.
네, 고슴도치군요.
이렇게 가시가 나 있고 돌이 있고.
네. 어, 고슴도치 맞다, 이거. 정답이네요.
자, 이번엔
우리 저 밖으로 한번 나가봐요. 이쪽 문으로.
뭐도요?
저 문 쪽, 문 밖으로 한번 나가봐요.
좋아요. 한번 가요.
자, 칙칙폭폭 시작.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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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폭.
저희가 원래 메밀밭인가 봐요.
맞아요. 평창에는 뭐가 유명하냐면 메밀이 유명하죠.
메밀. 우리 그래서 어제 메밀 마, 막국수 먹었죠?
그렇죠? 네.
아, 저희 원두막에 한번 가볼까요, 우리?
좋아요.
네.
원두막은 노래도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원, 원두막은 옛날에 노인들이 쉬던 곳이에요.
<laughs> 노인들만 쉬었어요? 젊은 사람은 못 쉬나요?
그리고 여기는 어, 노, 노, 노래, 어, 노, 노래 시냇물에 보면 이게 나와요.
<laughs> 네. 맞아요. 그 노래 시냇물 한번 불러봐요, 그러면.
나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쉬, 쉬면 됩니다.
네, 여기서 수박도 먹나요?
네.
원두막에서?
그, 그 시냇물에 나오잖아요.
아, 그래요?
네.
시냇물 노래 불러봐요.
안 왔어요.
자, 어, 박 있다, 박. 박, 박 한번 보러 가요.
저요. 난생 처음 보는 박.
이 박에 흥부가 박을 잘랐더니 뭐가 나왔어요?
보석 이런 게 나왔죠.
맞아. 근데 그 박은 누가 물을 다 줬어요?
제비예요.
맞아요.
이, 이것도 동화를 참고하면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동화를 참고 볼 수 있군요. 그렇군요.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오늘은 무이예술관 이 편을 공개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자, 가보세요.
여기 이상한 것들이 되게 많은데요?
이런 것도
이게 다 예술 작품이라는 거예요.
맞아. 예술은, 예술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작품은 누가 만든 물건이라는 뜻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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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한지또 분리 해볼까요?
네네. 한번 해봐요.
만들 작 물건품.
아, 그게 한자군요. <laughs> 영어로는 뭐라고 하나요?
작품이요?
네.
저는 몰라요.
미술을, 예술을 뭐라고 하죠?
예술이요?
네.
안 하는데.
에이알티.
에이알티.
네, 뭐예요?
음, 에, 에.
아트. 네, 근데 <laughs> 저희 파리가 지금 저희 모자 위로 막 올라가고 <laughs> 있거든요.
<laughs>
네, 도망갔습니다. 네.
자, 이제 무이예술관 안으로 들어가 봐요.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여기가 바로 무이예술관입니다.
네, 여기가 바로 무이예술관이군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시작. 자, 고고!
고고.